여러분 안녕하세요. 12월 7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참 좋은 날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한 주간을 시작할 수 있도록 힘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이 한 주간 또 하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36편 1절에서 26절까지 말씀인데요. 오늘은 본문을 다 읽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본문 봉독하시죠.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신들 중에 뛰어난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주들 중에 뛰어난 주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홀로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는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지혜로 하늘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땅을 물 위에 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큰 빛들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해로 낮을 주관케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달과 별들로 밤을 주관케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애굽의 장자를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스라엘을 그들 중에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홍해를 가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스라엘을 그 가운데로 통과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바로와 그의 군대를 홍해에 엎드러뜨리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의 백성을 인도하여 광야를 통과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큰 왕들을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유명한 왕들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모리인의 왕 시혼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바산 왕 옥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곧 그 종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서도 기억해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를 우리의 대적에게서 건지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여러분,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조금 길지만 우리가 익숙한 말씀이어서 다 봉독을 해드렸습니다. 자주 이렇게 보는, 접하는 말씀이죠. 해마다 추수감사주일이 되면은 교회마다 이 시편 136편의 말씀을 교독문으로 교우들과 함께 이렇게 읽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저는 늘 해마다 이 말씀을 교인들과 같이 교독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이끌어 주신 것을 무한히 감사드리는 그러한 감사의 내용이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늘 하나님께 감사할 때마다 이 말씀이 마음에 이렇게 남곤 합니다. 여기서 보면은 무엇을 감사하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지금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표현을 하면서 무엇을 감사하는가 보면은 조금 대목이 이렇게 몇 가지로 나뉩니다. 세 가지로 나뉘는데 4절에서 9절까지를 보면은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땅의 모든 환경들, 우리가 마시는 물, 그리고 또 숨쉬는 공기, 그리고 우리가 볼 수 있는 산과 강, 바다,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만드신, 해가 나서 더울 때 또 그늘을 주는 나무를 만드시고 또 곡식을 있게 하시는 그러한 그 해를 만드신 그러한 그 하나님을 감사하는 그러한 그 내용이 첫 부분에 나오고요. 그 다음에 10절에서 15절까지는 이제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로 들어갑니다. 애굽에서 종살이 할 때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구출해 주시고 인도해 주신 것에 대한 감사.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는 가장 큰 그 역사의 아주 그 큰 사건이었죠. 그 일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그 다음에 16절에서 24절까지는 광야에서 고생을 할 때 그냥 그것이 고생과 고난으로 끝나지 않고 소망의 땅 가나안을 바라보면서 그곳으로 갈 수 있도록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러한 내용을 이 감사의 찬송에 담고 있습니다. 그런 거 보면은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부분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창조해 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고 이끌어 주신다 라고 하는 그 모든 삶의 부분을 감사의 내용으로 담고 있는 것이죠.
참 이런 감사가 참 귀한 감사입니다. 그냥 아침에 눈을 뜨고 또 호흡을 이렇게 하도록 생명을 연장시켜 주시고, 또 집을 나설 때 우리가 바라보는 모든 산과 들, 강, 그리고 사람들의 모습들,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하나님의 손길을 기억하고 감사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또 내가 걸어왔던 인생의 여정에 많은 역경들, 그 가운데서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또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었지만 소망을 주시고 그 소망을 잃지 아니하고 붙들고 살아올 수 있게 해주신 것 참 감사하다라고 하는 그러한 그 마음을 가지면 정말 귀하겠죠. 오늘 이 시편 136편을 보면서 우리가 그러한 마음을 함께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 시편 136편 우리가 자주 보는 이 말씀이지만 오늘 이 말씀을 더 깊이 우리가 알기 위해서는 단어 하나를 우리가 올바르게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단어는 바로 인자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26번 나오죠. 이 후렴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면서 매절 26절에 한 번씩 그 추임새 같이 그렇게 이제 뒤에 반복을 하는 것이죠. 아마 이 부분은 옛날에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 모여 제사를 드릴 때 백성들이 외쳤던 감사의 찬양의 부분인 것 같습니다. 앞에서 인도자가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러면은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면서 백성들이 아마 화답을 하지 않았겠는가 생각이 드는데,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단어가 인자라고 하는 단어이죠. 오늘은 그 인자라고 하는 단어를 깊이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이 인자로 번역이 된 이 단어는 히브리 원문을 보면은 헤세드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좀 종종 들어왔던 단어죠. 여러분, 이 히브리 단어는 조금 기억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헤세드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근데 이 단어가 개념이 참 어렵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쉬운 개념이 아닙니다. 하나님하고 우리와의 관계에서의 설정이 된 단어이기 때문에 한국적 정서로는 조금 이야기가 좀 어렵기도 한데, 그래도 한번 그것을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인자라고 하는 단어는 헤세드라고 이렇게 원문에 나와 있는데, 이 헤세드는 그 원문에 그 쓰여진 그 문구마다 조금씩 다르게 번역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성경에서도 똑같은 헤세드를 문맥에 따라서 다른 단어로 번역을 해주고 있는데, 은혜라고 하는 단어로 많이 번역이 됩니다. 그러니까 136편에서는 인자라고 하는 단어로 번역을 했고, 또 다른 곳에서는 은혜라고 하는 단어로 또 많이 번역이 됩니다.
또 어떤 곳에서는 사랑이라고 하는 단어로도 번역이 돼요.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또 어느 본문에서는 자비라고 하는 단어로도 번역이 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한국의 그 한국어의 단어로 번역되는 아주 특이한 그런 그 단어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공동 번역을 보면은 이 부분을 어떻게 번역을 했는가 하면 이 후렴 부분을 사랑으로 번역을 했습니다. 이 헤세드를 사랑으로 번역을 하면서 그의 사랑 영원하시다, 그의 사랑 영원하시다, 이렇게 26번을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표준 새번역을 보면은 개역 개정 그 성경하고 똑같이 했습니다. 여기 인자라고 이렇게 이제 번역을 했고요. 그 다음에 영어 성경을 가보면은 NIV 버전을 보면은 러브라고 이제 번역을 했네요. 그러니까 사랑입니다. 그런데 킹 제임스 버전, 그 옛날 그 성경의 그 번역을 보면은 mercy라고 이렇게 그 번역을 했어요. 자비, 그런 뜻이겠죠. 은혜, 자비. 그러니까 이 헤세드라고 하는 단어는 사랑도 되고 인자도 되고 은혜도 되고 자비의 모습도 있는 거죠. 자비로도 번역이, 그 어떤 단어로도 번역이 돼도 괜찮은 그런 그 단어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이제 무슨 뜻이냐면은 이렇게 사랑, 인자, 은혜, 자비로 번역이 될 수 있다는 것은 어떤 것 한 가지로 번역이 돼도 부족하다는 얘기죠. 사랑하면은 그 사랑 가지고는 헤세드를 표현할 수 없는 겁니다. 자비, 자비만 가지면 헤세드를 표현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개념으로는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어를 그 단어를 설명하는 그 사전을 보면은 헤세드를 이렇게 이제 정의를 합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대상과 관련된 목적이 이루어질 때까지 그 대상에게 사랑으로 고착하는 친절. 여러분, 마음에 확 와닿는데 조금 어렵죠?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대상과 관련된 목적이 이루어질 때까지 그 대상에게 사랑으로 고착하는 친절. 그러니까 내가 어떤 사람에게 이제 그 마음을 두고 있는데 그 사람에게 갖고 있는 기대, 그리고 그 사람을 어떻게 도와줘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 목적이 있을 텐데 그 목적과 기대가 다 이루어지기까지 끝까지 집착을 하고 쫓아다니는 걸 의미합니다. 그런데 그 모습은 사랑의 모습, 친절한 모습을 가지고 그렇게 고착되게 그렇게 사랑의 표현을 한다는 그런 의미죠.
여러분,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갖고 계시는 마음이랍니다. 헤세드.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목적이 있으시죠. 하나님이 우리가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렇게 어떤 목적을 이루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계획이 있으신데, 그 목적을 이루기까지 하나님은 사랑으로 우리를 집착하시고 끝까지 쫓아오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언제나 친절함으로, 자비의 모습으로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를 끝까지 책임져 주신다라고 하는 것. 이 개념이 헤세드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한번 붙들리면은 큰일 납니다. 끝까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고 하는 그런 축복의 말씀이죠. 자, 이거를 어떻게 비유를 하면 좋을까요? 아무리 생각해도 정확하게 이 설명이 잘 안 되는데 좀 비슷하게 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어머니의 자식에 대한 사랑이라고 볼 수가 있죠. 어머니는 자식에 대한 사랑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자식이 목적을 이루기까지, 삶의 목표를 다 이루기까지 사랑으로, 친절로 아주 집착하고 그렇게 뒷바라지하고 그렇게 쫓아가고 하는 그런 그 모습이 있는 거죠. 다 용서하고 용납하고. 아마 어머니의 사랑, 자식에 대한 사랑이 가장 좀 근접하지 않을까, 이 헤세드에 대한 설명에 그런 생각이 들고요. 또 하나는, 요거는 조금 좀 결이 다르긴 하지만 스토커라고도 생각해 볼 수가 있죠. 이건 완벽한 그 이제 비유는 아니지만, 한 남자가 이제 여자를, 상대방을 이제 사랑한다고 했을 때 친절한 마음은 별로 좀 없겠지만은 그래도 집요하게 쫓아가고 또 뒤에서 이렇게 살펴보고 하는 그러한 마음, 사랑을 가지고 그 사랑이 전달되도록 집요하게 쫓아가는 그러한 그 마음, 스토커의 마음이 조금 설명에 도움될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 어머니의 마음으로 우리를 집요하게 우리가 성공하기까지, 목적을 이루기까지 쫓아오신다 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포기하지 않으시고 집요하게 끝까지 우리를 붙드신다, 쫓아오신다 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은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을 갖는 거죠. 그 하나님의 마음을 비로소 깨닫고 난 뒤에 고생을 죽도록 할 때는 하나님을 원망했지만, 아, 하나님, 그 고생이 하나님을 우리를 목적지로 인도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사랑을 보여주시고 이끌어 주신 거군요 하는 것을 나중에 깨닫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갖고 계시는 목적이 무엇일까요? 그 목적을 오늘 말씀 보면 23절에서 아주 분명하게 기록을 해주고 있는데 23절 말씀 읽어드립니다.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서도 기억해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 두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가나안 땅으로, 희망의 땅으로, 소망의 땅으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그래서 거기에서 마음껏 하나님의 자녀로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은 그 목표와 계획을 갖고 계신 거죠. 그래서 애굽에 종살이 하던 그 모습과 그리고 광야에서 고생하는 그 모든 고생의 과정들, 그것을 거쳐서 하나님은 목적을 이루시기까지 지키시고 인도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 그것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편 136편을 보면서 오늘 하나 생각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우리에 대한 마음은 헤세드입니다. 헤세드. 네, 사랑과 인자와 은혜와 자비. 그 어떤 한 단어로도 설명할 수 없는 헤세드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갖고 계신 하나님의 그 목적을 이루시기 위해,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 우리를 높은 곳에 세우시고 비천한 곳에 두지 아니하시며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풍성하게 살 수 있도록 하는 그 목적, 그 목적을 이루시기 위해 여러분, 집요하게 하나님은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뒤에서 하루하루 살피시고 우리를 놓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붙들고 가시려고 애를 쓰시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품을 떠나서 잘못된 길로 가면 하나님은 우리를 붙들고 다시 원위치 시키시는 거죠. 우리에게는 그것이 무척 아프고 고통이고 고난 같지만 아닙니다. 우리를 잘 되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시는 과정인 거죠. 우리가 그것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매일 공기를 마시면서 떠 있는 해를 보면서 흘러가는 강물을 보면서 바람에 흘락기는 나뭇잎을 보면서 그리고 나의 걸어왔던 인생의 고난의 길들을 생각하면서 그리고 지금도 힘들고 어렵고 빡빡한 삶을 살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과정이라 하는 것을 굳게 믿으며 이 모든 삶의 환경을 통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런 마음을 우리도 가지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하며 지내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그렇게 사랑하시는군요. 하나님 헤세드 잊지 않겠습니다 하면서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하루를 사시는 귀한 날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헤세드, 우리에게 그 마음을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늘 모든 환경을 보고 하나님의 숨결을 느끼게 하여 주시고 항상 나의 모든 삶의 정황들을 보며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인도하심을 느끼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그 감사의 기도를 하며 하루를 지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